천구백구십팔 년 어린 나이에 가수로 데뷔한 아론카터. 어린 나이지만 미소년 외모와 귀여운 매력으로 이천 년대 큰 인기를 끌었던 할리우드 팝스타입니다. 이랬던 그가 꾸준히 논란을 일으켜왔는데 이번엔 완전히 옷을 걸치지 않은 상태로 진행하는 라스베가스의 뮤지컬에 출연한다고 합니다. 아론 카터는 평소에도 온리팬스라는 구독 전용 사이트로 옷을 별로 걸치지 않은 모습을 촬영한 사진이나 영상들을 올리며 돈을 벌고 있었습니다. 온리팬스라는 사이트는 우리나라에선 낯설지만 영국 런던에 본사가 있는 구독자용 웹사이트입니다. 아론 카터는 이렇게 사이트를 통해서 몸을 과시했지만 이제 새로운 무대를 위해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그는 이런 활동들을 하면서 벗은 몸은 아름답고 우리 모두 옷을 걸치지 않고 태어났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다른 어떤 플랫폼들보다도 소셜미디어 플랫폼을 사랑하고 그것의 이유는 그저 돈 때문이 아니라 팬들 때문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는 온리팬스뿐만 아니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도 비슷한 사진들을 업로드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가 준비하고 있는 라스베가스에서 할 뮤지컬은 공연 시간 육십 분으로 무대에 나오는 모든 남자들이 옷을 완전히 걸치지 않은 상태로 올라옵니다. 하지만 코로나로 인해 무대에서 안면 마스크를 쓸지 거대한 유리판을 설치할지 논의 중이라고 합니다. 아론 카터의 이런 행보가 완전히 처음 있는 일은 아닌데 온리팬스 외에도 십이월에 한 라이브 스트리밍 사이트에서 비슷한 쇼도 시작했다고 합니다. 한때 미소년 가수에서 현재는 여러 사건들로 이젠 그때의 모습을 찾아볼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